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! 너구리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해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기프트카드를 드립니다. 오늘의 당첨자는 축하드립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너구리 인사드립니다. 금요일에 알리는 너구리의 소식통. 여러분, 오늘 두 가지 소식 너구리 준비해봤습니다. 아주 아주 도움이 되는 꿀팁이라는 거. 들어가기 앞서 지금 너구리 채널에서 소나타 그리고 레전드 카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 한 번씩 잊지 마실게요. 그래서 첫 번째 소식, 신규 모드 복불복 모드가 나온다고 합니다. 커뮤니티 유출자를 보면은 10월 5일 빠르게 만나볼 수 있을 예정인데요. 이 복불복 모드는 너구리가 중국 서버에서 미리 플레이해보니까 이 카트는 기본에 캐릭터의 펫, 기타 모든 아이템하고 심지어 게임 방식까지 랜덤으로 뜨니까 어떻게 보면은 실력과 더불어 운빨까지 겨루게 되는 그런 모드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이게 중국 서버 기준으로는 랭킹전에서도 플레이할 수 있었는데 한국 서버 처음 등장할 때는 어떨지 모르겠네요. 한 가지 확실한 건 우리 소과금 유저나 무과금 유저님들도 조금은 공평하게 즐길 수 있는 모드라는 거겠네요. 다음으로 백기사 빙고 시스템에 대해 너구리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기사는 빙고를 통해 뽑아야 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? 총 25칸의 빙고에서 모든 칸을 채워야지 영구 백기사를 얻을 수 있게 되는데요. 이 백기사 빙고의 특징을 몇 가지 정리해보면은 우선 하나! 빙고 입장권은 빙고 한 줄마다 미니 보상이 존재한다. 중섭 기준으로 스키드, 고글, 캐릭터, 페인트의 번호판 등 코스튬 세트 하나를 얻을 수 있었는데요. 아마 한섭도 이와 비슷하게 등장하지 않을까 해요. 그래서 백기사를 얻기까지 굉장히 많은 건전지가 들지만 마냥 가성비가 나쁜 상품이다? 라고 말하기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다음으로 둘, 빙고는 중복으로 등장한다. 이거 25칸이라고 입장권 25개 사면 얻을 수 있겠구나 생각하셨다면 유감입니다. 이 빙고 중복 숫자가 나온답니다. 그것도 아주 많이요. 25개는커녕 100몇십 개를 질러도 절대로 빙고 전체를 채울 수 없으니 엄청난 양의 건전지가 필요하다는 게 짐작이 가시죠? 마지막 셋! 반드시 질러야 하는 최소 입장권의 개수가 존재한다. 여러분, 이 빙고 뽑기는 기어 시스템하고도 어느 정도 공통점이 있어요. 바로 최종 보상을 얻기 위해서 질러야 하는 최소 그리고 최대 재화가 정해져 있다는 건데요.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이 모든 빙고를 채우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 입장권 개수는 중섭 기준 260개입니다. 아무리 질러도 질러도 259개 미만으로 지른 친구분들은 절대로 백기사를 뽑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. 대신에 이 천장은 320개랍니다. 320개가 되는 순간에 반드시 마지막 빙고를 채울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. 골드 기어하고 비교해서 진짜 운이 없는 친구들은 필요 이상으로 많은 건전지를 써야 한답니다. 여러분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. 백기사는 9월 28일 11시에 한섭에 등장한다고 해요. 얼마나 보상이 바뀔지 또 확률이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큰 틀 자체는 중국 서버와 비슷하게 진행될 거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지금 공주 디즈니 이벤트 진행 중이더라고요. 바다선장 로드마니하고 방식이 비슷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 모두 공주 디즈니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다음 이 시간에도 너구리 더 재밌고 알찬 카러플 컨텐츠 준비할 수 있도록 할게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안녕.